오늘 영상은 5월에 태어난 사람들, 그 중에서도 뭔가 인생이 이상하게 꼬이거나 기회가 와도 잡기 어렵고 사람은 많은데 늘 외로운 그런 삶의 흐름을 타고 있는 분들에게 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이상하게 인생이 잘 풀리려다 한 끗 차이로 틀어지고 주변 사람들은 잘만 되는데 나는 늘 한 발 늦는 느낌. 오늘은 그런 5월생 여러분의 사주 안에 숨겨진 결정적 기운, 그리고 왜 그 기운이 귀문살과 비슷한 흐름으로 작용하는지를 사주와 무속적인 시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5월생의 달 기운부터 봐야 해요. 양력 기준 5월은 대부분 음력 3월 말에서 4월 말 사이에 해당됩니다. 이 시기는 음력상 진월에서 사해 초입까지 걸쳐 있는 시기로 목의 기운이 꺾이고 화의 기운이 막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즉, 사주적으로 말하면 목기가 끝나며 생명의 확장이 정지되고 새로운 에너지가 아직 제대로 자리 잡지 않은 상태죠. 무슨 말이냐면요. 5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사주 기운이 무언가가 끝나지만 아직 시작되지 않은 경계에 머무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굉장히 모호하고 불안정한 기운입니다. 그래서 5월생들은 인생 전체가 항상 경계선 위에 있는 느낌으로 전개되기 쉬워요. 그럼 그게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고요? 첫 번째, 결정을 해도 오래 못 갑니다. 이런 분들 많아요. 하루는 이거 해야겠다 확신이 들다가 다음 날은 괜히 불안해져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사람들. 그래서 중요한 타이밍을 자꾸 놓쳐요. 연애든 이직이든 사업이든 마찬가지입니다. 5월생들은 에너지의 흐름상 자기 직감과 이성 사이에서 계속 싸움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이걸 모르면 내가 왜 이렇게 우유부단하지 하고 자책하게 되고 반복되는 실패를 겪게 되죠. 두 번째, 인간관계가 많아 보이지만 정작 깊게 이어지는 인연은 적습니다. 이건 진짜 많은 5월생들이 공감할 거예요. 주변에 사람은 늘 있는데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고 늘 겉도는 느낌. 왜 그럴까요?
5월생들은 겉으로는 따뜻한 기운, 즉 사화의 초입을 가지지만 사실 내면에는 잔존하는 목기의 예민함과 고독함이 남아 있습니다. 쉽게 말해 사람을 좋아하지만 쉽게 상처받고 쉽게 실망하고 쉽게 문을 닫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관계든 초반엔 좋다가도 내 마음과 상대의 기대가 엇갈리면서 스르륵 멀어지게 되는 패턴을 많이 겪어요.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특징이자 이 영상의 핵심입니다. 5월생의 사주는 귀문살에 가까운 흐름을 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귀문살이란 뭘까요? 직역하면 귀신이 들어오는 문이란 뜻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현실 세계의 기운과 다른 층의 감각을 가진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기운입니다. 이건 꼭 무속인만이 아니라 예민한 직감, 공감 능력, 설명할 수 없는 통찰, 그리고 때로는 고립감, 혼자만 아는 불안 같은 걸 자주 느끼는 사람들에게도 해당돼요. 5월생들은 이 귀문의 기운을 일부 타고납니다. 왜냐하면 자연의 기운이 가장 불안정할 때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기후로 보면 한낮엔 여름처럼 뜨거운데 아침, 저녁은 겨울처럼 싸늘하죠. 바로 그 온도 차이처럼 5월생들의 삶도 늘 감정의 온도 차이, 상황의 불균형, 기회의 애매함 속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5월에 태어난 분들 중엔 직감이 날카롭고 예지몽을 자주 꾸거나 말하지 않아도 사람의 기운을 먼저 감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 기운이 나쁜 걸까요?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이 기운은 잘만 쓰면 누구보다 깊고 정확한 판단, 강한 생존력, 남들과 다른 방향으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이걸 모른 채 나는 왜 항상 이래? 나는 왜 평범하게 못 사나? 이렇게 자책하다 보면 기운이 아예 닫혀버린다는 겁니다. 5월생들은 스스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운이 트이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이 사람들은 자기 에너지를 밖으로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내부에서 기운을 생성하고 다듬고 쌓아가는 구조를 갖고 있거든요. 즉, 내면이 정돈되면 외부 운도 저절로 따라붙는 사주예요. 그래서 조언을 드리자면 5월생들은 뭔가 안 풀릴 땐 억지로 밀고 나가는 것보다 잠시 멈춰서 내 감정을 정리하고 내 결정을 지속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드는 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일은 한 번 결정하면 끝까지 가는 습관을 들이는 것. 이게 평생의 운을 바꾸는 핵심이에요. 사람들과의 관계도 다 맞춰주지 말고 소수의 인연을 오래 끌고 가는 방식이 5월생에겐 훨씬 더 잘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5월생은 끝나는 계절과 시작되는 계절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늘 모호하고 복잡하고 외로울 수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 세계를 모두 감지할 수 있는 감각과 힘을 가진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이건 귀문살의 기운과 닮았습니다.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외로움, 하지만 때로 모든 걸 간파해버리는 직감, 그게 바로 이상하게 꼬이는 5월생이 가진 결정적 비밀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5월생이시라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꼈던 감정들, 사람들이 이해 못해줬던 나의 면모들, 그게 그냥 성격이 아니라 사주 안에 담긴 자연의 기운이었다는 걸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5월생 중에서도 사실 운이 뒤늦게 터지는 대기만성형 사주에 대해 다뤄보려고 해요. 혹시 여러분이 그 흐름에 해당될 수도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꼭 함께 해주세요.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 안의 기운은 변하고 있습니다. 그 흐름을 알고 살면 운은 결코 여러분을 버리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